안녕하세요, 데브리유튜브입니다. 자, 오늘은 한국판 요괴워치 뿌니뿌니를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우리가 혀팔사라는 요괴를 새롭게 얻었는데요. 이제 혀팔사라는 요괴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쓰게 될 거예요. 그래서 혀팔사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조금 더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혀팔사를 사용해서 Y머니 벌이를 해볼 건데요. 우선은 혀팔사를 사용할 때는 기존에는 버프형 요괴 네 마리를 넣어서 했는데 이제는 혀팔사가 들어가게 되면서 버프형 요괴를 세 마리까지밖에 쓸 수가 없어요. 그리고 우선은 파티 짜는 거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버프형 요괴를 네 마리를 넣을 때는 그냥 공격력 증가 요괴, 스코어 증가 요괴 이렇게 두 마리씩 넣으면은 우리가 그렇게 깊게 생각을 할 필요 없이 간단하게 파티를 짤 수가 있었는데요. 이게 세 마리가 되면은 조금 더 복잡해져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공격력 증가 요괴 한 마리, 스코어 증가 두 마리 이렇게 넣거나 아니면은 공격력 증가 요괴 두 마리를 넣고 스코어 증가 한 마리 이렇게 넣거나, 이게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실제로 써보고 그거에 맞게 파티를 짜야 됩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렇게 공격력 증가 요괴 두 마리랑 스코어 증가 요괴 한 마리를 넣고 공격을 했을 때 그 스코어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부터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죠. 자, 이게 이렇게 공격력 증가 요괴, 스코어 증가 요괴를 뭐 세 마리 이렇게 쓸 수밖에 없으면은 직접 비교를 해보는 게 가장 좋아요. 우리가 대충 짐작은 할 수가 있지만 그게 차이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스테이지에서 직접 파티에 넣고 플레이를 해서 확인해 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한번 스코어가 어느 정도씩 늘어나는지 둘이 써서 비교를 해보도록 하죠. 우선은 지금 공격력 증가 요괴를 두 마리 넣은 상태에서 스코어가 어느 정도 얻을 수 있는지, 그러니까 한 번 공격해서 스코어를 얼마나 얻을 수 있는지 그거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대충 해놓고, 그리고 이제 또 이게 전체 공격 요괴냐 아니면 한 마리 공격하는 도식귀 같은 요괴냐 이런 거에 따라서도 또 달라지기 때문에 그게 상당히 좀 <laughs> 까다로울 수도 있어요. 자, 우선은 필살기 게이지를 다 모았네요. 오케이. 자, 다 모았네요. 눈을 다 뜨고 나서 한번 공격을 해보도록 하죠. 우선 지금 스코어는 육만 팔천삼백팔십육, 대충 육만 팔천 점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자, 눈을 다 뜨고 나서 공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두 마리 아니면 네 마리 이렇게 있을 때는 짝수로 넣으면은 좀 쉽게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홀수로 돼 있을 때는 일일이 좀 비교를 해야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 자, 공격력 증가, 공격력 증가, 그 다음에 스코어 증가까지 하고 공격을 해보도록 하죠. 자, 육만 팔천 점에서 어느 정도 되는지 보죠. 저도 봐야 알아요.
자, 몇이야 몇? 대충 백, 백이십구만? 백이십팔만 오천? 아닌데? <laughs> 계산이 안 되네. 아무튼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스코어 증가 요괴를 넣어서 또 해보도록 하죠. 자, 이번에는 공격력 증가 요괴인 안쫄 대비를 빼주고 거-, 그 자리에다가 그 스코어 증가인 어렵게를 넣고 해보도록 하죠. 좀 전에 했던 거는 계산을 해보니까 백이십팔만 오천사십칠, 백이십팔만 오천 점 정도가 됐는데요. 이번에도 또 해보도록 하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그 보스랑 싸울 때는 우리가 종족 효과가 없잖아요. 종족 효과가 없을 때랑 종족 효과가 있을 때랑 그게 또 그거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다른 스테이지에서 할 경우는 또 다르게 또 실험을 해서 어느 게 더 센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누가 자동으로 계산해주면 좋을 텐데 <laughs> 그렇게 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직접 직접 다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파티를 짜실 때 스코어 증가 두 마리가 좋은지 공격력 증가 두 마리가 더 좋은지 이런 거를 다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은, 어, 떠드는 게 문제가 아니고 필살기 게이지를 모아주고 오케이. 자, 그, 그 다음에 눈을 뜰 때까지 기다리도록 하죠. 자, 지금 오만 구천육백오십팔 점. 대충 육만 점 정도 되죠. 자, 그 다음에 눈을 뜨고 나서 공격을 해보죠. 자, 눈을 떠, 눈을 떠. 안 떠, 저거. <laughs> 자, 공격력 증가, 스코어 증가. 또 스코어 증가 써주고, 그 다음에 공격을 해보도록 하죠. 아까 백이십팔만 오천 점 정도 됐어요. 이번에는 백삼십만 점 정도 되네요. 그렇다는 것은 스코어 증가 두 마리가 더 유리하기 때문에 그 공격력 증가 요괴보다는 어렵게 같은 요괴를 파티에 넣고 하는 게 아마 점수가 더 잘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아마 도식귀 같은 요괴를 쓰거나 아니면은 이 거대 빨강 머리가 아니고 다른 스테이지에서 하시는 분들은 직접 이런 식으로 파티를 짜보고 비교를 한 다음에 파티, 그 파티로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파티로 Y머니 벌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Y머니 벌이하는 거는 제가 지난번에도 잠깐 보여드리기는 했었는데요. 하나하나 자세히 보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기존에 하던 Y머니 벌이 방법에서는 우리가 그 피버 타임 두 번째에서 공격을 하게 됐었죠. 근데 혀팔사를 사용할 때는 두 번까지 가지 않고 첫 번째 피버에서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아요. 그게 시간이 절약이 되고 또 많은 Y머니를 짧은 시간에 벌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 피버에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첫 번째 피버에 가려면 이런 식으로 거대뿌니를 만들어주면서 보너스 구슬을 또 많이 만들어주면서 해야지 좀 더 쉽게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피버 게이지를 잘 보면서 해야 돼요. 피버 게이지가 이제 너무 연결을 하다 보면은 우리가 피버 타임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거를 잘 보면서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자, 오케이.
자, 이제 거의 다 찼죠? 그러니까 피버 타임에 들어가지 않도록 이거를 이렇게 조금씩 보면서 하는 게 중요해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그 네 마리의 요괴의 필살기 게이지는 다 찼는데 지금 한 마리 일각수는 안 찼잖아요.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게 바로 혀팔사의 좋은 점인데요. 우리가 혀팔사가 없을 때는 이렇게 하지 못했는데 혀팔사가 있을 때는 지금 아래쪽에 보면은 일각수의 뿌니를 일부러 두 마리를 남겨두고 나머지 뿌니들은 똑같이 이렇게 정리를 해주세요. 자, 일단은 정리를 하도록 하죠. 아래쪽에 일각수 뿌니가 지금 두 개가 남아있죠? 자, 그리고 이제 정리를 할 때도 피버 타임에 들어가기 바로 전까지, 그러니까 피버 게이지가 다 찰랑말랑 할 때까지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나중에 피버 게이지를 채울 시간이 없어요. 혀팔사를 쓸 때는. 그러니까 이 상태로 만들어 놓고 뿌니들을 정리할 때는 혀팔사랑 기린의 뿌니가 일 대일 아니면은 기린의 뿌니가 더 많이 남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보면은 혀팔사가 조금 많아요. 근데 제가 그냥 이 상태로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거대빨강머리 같은 경우는 공격해서 거대 뿌니를 없애기 때문에 한번 공격을 당하고 난 다음에 거대 뿌니를 만들어주고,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오케이 이렇게 해주고, 제가 지금 왜 연결을 했냐면 그 이제 혀팔사 뿌니가 크기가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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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짜리 이렇게 두 가지를 터트리면은 안 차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생각하고선 두 개를 터트려 줘야 됩니다. 자, 지금 보면은 어, 일각수도 이제 다 찼네요. 자, 이렇게 해놓고 한 번 더 써주죠. 자, 그 다음에 연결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버프가 이제 헷갈리지 않도록 세 가지를 그냥 전부 다 써주세요. 전부 다 써주고 이제 기린부터 공격을 하고, 자, 기린 공격하고 또 기린 공격해주고, 자, 그리고 터트릴 때는 기본적으로 두 개씩 터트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두 개, 그 다음에 두 개 터트리기 전에, 아, 두 개 터트려 놓고 혀팔사를 먼저 없애죠. 왜냐하면은 저게 위쪽에 뿌니가 많이 보이죠? 그럴 때는 혀팔사를 먼저 없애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기린을 또 두 개 없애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두 개씩 없앤다고 생각하시면은 뭐 그렇게 어려울 건 없어요. 두 개. 안 되면은 세 개까지 없애야 되는데 뭐 세 개 없애면 되고, 될 때는 두 개만 없애면 되고. 자, 또 해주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반복하면서 하면 돼요. 자, 아, 기린 뿌니가 지금 좀 크기가 애매했네요. 그쵸? <laughs> 아, 한 번 더밖에 공격을 못 하겠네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요. 제가 이제 얘기했던 것들을 하나하나 잘 보면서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Y머니를 많이 벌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이렇게만 해도 지금 조금 약간 실수가 나왔는데도 이천사백만 점 넘게 나왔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한 판에 삼천이 넘는 Y머니를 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기린을 사용해서 그 거대 빨강 머리 스테이지가 아니고 쫄데빌 뭐 이런 요괴들이 나오는 일반 스테이지에서 할 수도 있는데요. 기린 같은 경우는 따끈따끈족이기 때문에 뭐 어스름족, 불쾌족이 나오는 스테이지에서 하면 종족 상성을 이용해서 Y머니를 더 많이 벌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런 스테이지에서 할 때는 조금 더 기술, 뭐 테크닉 같은 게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스테이지보다는 그냥 마음 편히 할 수 있는 거대 빨강 머리 스테이지를 더 추천하고요. 여기에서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여기에서는 이제 요괴들이 세 마리가 다 쓰러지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여기서는 너무 천천히 하게 되면 우리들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생각하면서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이제 처음에는 똑같이 하는데요. 이렇게 필살기 게이지를 모아주는데 중요한 것은 적들이 죽지 않도록 핀을 바꿔가면서 꽂아줘야 됩니다. 이게 조금 귀찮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핀을 바꿔주면서 꽂아주고 필살기 게이지도 모아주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어, 슬슬 다 됐네요. 그쵸? 이제 다 모여졌죠? 자, 그 다음에 정리를 하도록 하죠. 자, 그리고 이거를 할 때는 우리가 천천히 하면은 체력이 없어서 죽기 때문에 그거는 또 빨리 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게 그래서 어려워요. 저는 여기 같은 데보다는 거대 빨강 머리 스테이지가 마음 편히 할 수 있어서 거기를 더 추천해요. 자, 일단은 여기서도 해보죠. 여기서도 하는 방법은 똑같은데 적들이 죽지 않게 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자, 대충 뭐 이렇게 해놓고, 자, 죽겠네, 죽겠어. 자, 연결을 해줘야겠네요, 벌써. 자, 연결해주고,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 세 마리를 놓고 하면 되는데요. 여기는 빨리 안 하면은 조금 여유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좀 여유롭게 할 그게 안 됩니다. 자, 그래도 이제 여기서 만약에 잘 하시면은 점수는 자, 잘 나오게 돼요. 잘 하기가 어려울 뿐이죠. 자, 지금 혀팔사 뿌니가 조금 많았네요. 혀팔사 뿌니가 조금 많았는데 그래도 뭐 끝까지 해보죠. 음, 혀팔사 뿌니가 많네. 자, 또 기린이 안 보이네, 기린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렇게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뭐 잘 할 때도 있고 못 할 때도 있으니까 그냥 계속해서 잘 할 수 있는 거대 빨강 머리를 더 추천하는 것 뿐이에요. 자, 여기서도 잘 하면은 지금 점수가 엄청나게 잘 나오죠? 그러니까 뭐 그런데 그렇게 잘 나온다고 해도 거대 빨강 머리 스테이지보다는 좀 마음이 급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스테이지보다는 그냥 거대 빨강 머리 스테이지에서 연습도 하실 겸 거기서 하는 거를 더 추천합니다. 자, 그리고 기린 같은 전체 공격 요괴들을 사용하는 게 아니고 도식귀 같은 한방이 센 요괴들을 사용해서 Y머니 벌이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런 분들은 거대 빨강 머리 스테이지보다는 일반 스테이지, 그리고 용맹족에 유리한 뭐 불가사의족, 뽀로롱족이 등장하는 스테이지에서 하는 게 Y머니를 더 많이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스테이지를 고를 때는 자기에 맞는 스테이지를 찾아야 되는데요. 너무 약한 스테이지에서 하면은 적들이 필살기 게이지를 모으기 전에 다 죽어버리고, 너무 어려운 스테이지에서 하면은 자기가 먼저 죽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자신에게 맞는 스테이지에서 찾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요마계보다 더 뒤에 있는 스테이지, 그러니까 갈매기 포구, 그다음에 무한지옥, 아미타극락 같은 스테이지에서 하면은 마계족이 또 등장을 하기 때문에 그게 상당히 번거롭기 때문에 아무리 어려운 스테이지에서 하신다고 하더라도 여기 요마계까지가 아마 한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대로 스테이지를 찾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백칠십육 스테이지에서 해볼 건데요. 여기서는 방랑도사, 도사가 세 마리 나오고 전부 다 불가사의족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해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도식귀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기존에 했던 스테이지들보다 뒤에 있는 스테이지에서 하는 게 좋은데요. 왜냐하면 혀팔사를 사용할 때는 거대뿌니를 많이 만들어줘야 돼요. 근데 그 거대뿌니를 만들다 보면은 적들이 너무 약하면은 적들이 먼저 쓰러져 버리기 때문에 그 진행을 할 수가 없어서 조금 더 어려운 스테이지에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저도 도식귀를 사용해서는 거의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여기 스테이지에서 하는 거는 또 처음인데요. 저도 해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전체 공격하는 요괴들을 사용할 때는 세 마리가 다 남도록 해주는데요. 여기에서는 한 방이 센 요괴로 할 때는 세 마리를 남길 필요는 없이 한 마리만 남기면 되기 때문에 여기 세 마리 중에서 두 마리를 없애야겠죠. 그 없앨 때는 지금 보시면은 공격력이 높은 요괴를 먼저 없애고 공격력이 낮은 요괴를 살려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얘한테 먼저 핀을 꽂고 그 다음에 연결해주면서 필살기 게이지를 모아주도록 하죠. 자, 필살기 게이지를 모을 때는 최대한 연결하면서 우리가 보너스 구슬을 최대한 노릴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아요. 뭐 잘 안 나오기는 하는데 그래도 조금이라도 노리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이거를 할 때도 이제 피버 타임에 들어가지 않도록 그거를 신경 쓰면서 또 해야 됩니다. 자, 이거를 연결해주고, 오케이. 자, 가운데 있는 녀석은 이제 없어도 되기 때문에 없애주면서 하죠. 자, 이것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슬슬 정리를 해줘야겠죠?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이 정도 됐죠? 지금 보면은 혀팔사가 조금 적긴 적어요. 그래도 이 상태로 해보도록 하죠. 자, 거대뿌니 만들어주고, 터트릴 때는 최대한 혀팔사를 봐서 큰 거를 터트려셔야 돼요. 큰, 큰 거를 터트리셔야 돼요. 작은 거를 터트리면은 필살기 게이지가 다 안 찰 수도 있습니다. 자, 적들이 죽는지 안 죽는지 잘 보고 해야 돼요. 지금 보면은 혀팔사 뿌니가 없는데 이럴 때는 그냥 연결해 주죠. 자, 스코어 증가, 공격력 증가 전부 다 쓰고. 자, 안 하던 스테이지에서 하려니까 저도 익숙하지가 않아서 좀 어렵네요. <laughs> 공격해주고, 공격해주고, 또 공격해주고, 혀팔사 뿌니가 오케이 있다. 방금 뭔가 좀 잘못 없앴네요. <laughs> 아, 시간이 없어서 더 공격을 못할 것 같네요. 뿌니는 많이 있는데 시간이 없네요. 그렇죠? 시간이 없네요. 조금 중간에 실수를 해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도식귀를 사용해서 할 수도 있는데요. 이거를 좀 더 연습하면은 지금보다 뭐 점수가 더 잘 나올 수는 있겠죠. 자, 그러면은 다시 거대빨강머리 스테이지로 돌아와서 이번에는 실수를 했을 때 그 실수를 극복하는 방법, 대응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혀팔사를 사용할 때는 두 번째 피버보다는 첫 번째 피버에서 다 하는 게 좋다고 했잖아요. 그 첫 번째 피버 전에 필살기 게이지가 다 안 모일 때가 있어요. 자, 한번 일부러 제가 모으지 않을게요. 자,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는 그 혀팔사의 필살기 게이지를 최대한 모으는 게 중요한데요. 자, 만약에 혀팔사 먼저 게이지를 모아보죠. 자, 이렇게 모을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모을 텐데 여기에서 이제 원하는 만큼 필살기 게이지가 꼭 다 차지는 않아요. 자, 최대한 해보죠. 최대한. 자, 이것도 다 찾고 그 다음에 이거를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 보면은 이제 피버 게이지가 거의 다 찼는데 요괴들의 필살기 게이지가 한참 멀었잖아요. 이럴 경우 어떻게 하냐. 자, 이럴 경우는 우선 지금 꽃감하고 어, 지금 보니까 꽃감이 한 육에서 칠 정도 모자르고 어렵게는 한 훨씬 많이 모자르네요. 이럴 경우에는 꽃감 뿌니를 한 개 남겨주고 어렵게 뿌니를 두 개 남겨주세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뿌니들은 똑같이 정리를 합니다. 자, 정리를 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첫 번째 피버 전에 필살기 게이지가 다 안 찼을 때 하는 방법입니다. 자, 일단 이렇게 정리를 하죠. 똑같이 정리를 하면 돼요, 여기는. 자, 이제 다 정리가 됐죠? 지금 보면은 아래쪽에 꽃감 한 개, 어렵게 두 개가 남아있어요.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아이고, 머리에 핀 꼽는다는 거 잊었네. 자, 눈을 뜰 때까지 조금만 기다리도록 하죠. 아, 지금 보니까 어렵게는 한 개면 되겠네요. 한 개만 남겨두죠. 자, 눈을 떠라. 그 다음에 한 대 더 맞고 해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필살기 게이지가 다 안 찰 경우도 있을 거예요. 이럴 때는 이런 식으로 뿌니들을 남겨놓고 이 상태에서 거대 뿌니를 만들어주면은 그 요괴들도 거대 뿌니가 돼버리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다시 채워주면 됩니다. 자, 일단은 아직까지는 안 됐네요. 자, 또 써주고, 자, 어렵게는 일단 커졌죠. 어렵게. 어렵게는 됐고, 이제 꽃감이 남았네요. 꽃감. 자, 근데 꽃감 같은 경우는 스코어 증가 요괴이기 때문에 바로바로 채울 필요는 없고 나중에 언젠가는 차게 돼요. 그러니까 나중에라도 거대뿌니를 만들어주면 돼요. 자, 거대뿌니 만들어주면은 꽃감도 커지게 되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는 이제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필살기 게이지가 안 찼다고 뭐 너무 뭐 실패했다 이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고, 혀팔사를 사용할 때는 이런 식으로 필살기 게이지도 채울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방법도 아시고 계시면은 그 응용해서 이렇게 Y머니 벌이 할 때나 스코어택 같은 데서도 자유자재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기린 뿌니를 너무 낭비했네 좀. <laughs> 기린 뿌니가 벌써 없네요 벌써. 그러니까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Y머니 벌이를 할 수 있으니까 그 필살기 게이지가 다 안 찼을 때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뿌니들을 한 개, 두 개 정도 남겨놓고 혀팔사로 거대 뿌니를 만들면서 하면은 뭐 그렇게 차이 없이 Y머니 벌이도 이어서 실수 없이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도 이천만 점 넘게 나오죠. 자, 오늘은 이렇게 혀팔사라고 하는 새로운 레전드 요괴를 사용해서 Y머니 벌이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일반 스테이지에서 할 경우는 그 혀팔사는 거대뿌니를 많이 만들어주고 할수록 점수를 잘 낼 수가 있는데, 거대뿌니 만들어주는 게 일반 스테이지에서는 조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거대빨강머리 스테이지에서 하시는 거를, 그러니까 전체 공격 요괴를 가지고 거대빨강머리 스테이지에서 하시는 거를 개인적으로는 추천하고요. 도식귀만 있으신 분들은 조금은 어렵겠지만 원래 했던 스테이지보다는 조금 더 뒤쪽 스테이지에서 하셔서 적들이 죽지 않는 스테이지에서 거대뿌니를 많이 만들어서 하셔야 될 겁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